한 시간쯤 올라와. 아, 드디어 능선입니다. 능선. 이쪽으로 가보구나. 장군봉. 당근과 채찍. 1시간 5분. 다방봉입니다. 능선에 들어오니 햇빛도 들어오고 아주 좋네. 아주 걷기 좋습니다. 드디어 조망이 이렇게 아주 울긋불긋하네. 시티뷰 양산인가? 대박. 이거 철쭉 맞는 것 같은데? 수상한 철쭉인데. 11월에 철쭉이라니. 여기가 727봉입니다. 이야, 여기 오니까 저 아래가 다방봉 같고요. 볼록한데. 양산 270, 양산 727m, 727봉. 이 앞이 727봉. <laughs> 조금 더 암능산입니다. 암능산. 장군봉이 왜 안 나오는 걸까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장군봉인 듯 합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 멋있게 생긴 거, 저기 금정산이겠죠? 아이고 힘들어 있지. 그냥 지나칠 뻔. 장군봉 734.5. 그냥 지나칠 뻔 했습니다. 조금 지나쳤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야, 저 능선 엄청 이쁩니다. 여기 내려가나봐. 억새인가? 억새 같죠? 이야, 길이 엄청 이쁜데?
여기서 철쭉 군데군데 있습니다. 야, 이 능선길 진짜 예쁘다. 장군봉 지나서 억새가 많이 지긴 졌네. 야, 가보봉. <laughs> 정말 작아. 720m. 네 번째 봉우리입니다. 오늘 종주가 봉우리가 열 몇 개 되던데, 17개인가? 확실히 기억 안 나지만 다 인정할 수 있을지 한 대까지 해보고 또 어둡기 전에 갈 수 있을지, 하산을 할 수 있을지. 오늘도 늦게 출발. 801m네. 이렇게. 와, 사람 많다. 도망갑니다. 도망가자, 도망가. 암릉이 멋있네. 사람 많고, 암릉, 여기도 암릉, 저기도 암릉. 저기 막 북문, 동문이 있던데. 야, 저 고단봉. 와, 멀리서 보니까 멋있네. 이쪽에 보면 저 밑에 암자도 멋있다. 원효봉 여섯 번째. 4시간 반. 아, 저 뒤쪽에 암릉이 멋진데. 일곱 번째 봉우리는 의상봉입니다. 찾으러 가봅시다. 저 지나왔던 고단봉 보이고요. 야, 저기는 꼭 금오산 약삼? 딱 그런 모양이다. 그래서 확대가 안 되는데. 이 뒤쪽에 암릉 봐. 우와, 사람 기어 올라오고 있는데. <laughs> 막아놓은 것 같은데. 어쩐지 사람들이 올라갑니다. 정상석이 있는지 모르겠고. 저게 일곱 번째 봉우리. 어쨌든 <laughs> 멀리서 인증.
대박이죠. 여기 버스 다녀요. 버스 여기서 내려서 이렇게 올라오면 등산로, 산책로. 여덟 번째 봉우리 대륙봉 530, 520m. 이 뒤로는 시티네, 시티. 이런 view가 저쪽 해운대인가 보다. 아홉 번째 봉우리 동대봉 찾았고요. 540m고요.
지금 남문 쪽으로 가고 있고요. 종주를 완주를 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고요. 일단 가본 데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남문 왔고요. 이제 만두고개로 내려가서 쇄림산인가? 11번째 봉우리 찾으러 갑니다.
이쯤에서 나오는 끝없는 계단. 지금 삼미산 올라가는 길이고요. 계단은 몇백 개 될 것 같아. 이상한 넓은 데 있고요. 그래서 물어 물어 백양산 쪽으로 갑니다. 드디어 백양산 2.65. 앞으로 봉우리가 8개가 남았다는데 거리 보니까 6km가 좀 안, 6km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왜 맨날 야간이냐고. 힘들다고 하도.
20km가 지금 넘고 거의 산행시간도 8시간 다 돼갑니다. 그런데 백양산 올라가는 오르막 구간이 나와가지고 꾸역꾸역 너무 힘들다. 매봉이 보기 힘들다. 이게 11번째인가? 와, 벌써 해가 져가려고. 안돼, 좀만 더 버텨줘. 갈 길이 멀단 말이야. 정상석? 불태령으로 돼 있는데 이 정상석은 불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불태령으로 알고 왔는데 불웅령, 이게 12번째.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이구, 차차차차차.
너무 멋있어서 저 뒤에 보이는 게 금정산 정상이죠. 그 뒤에서 넘어와가지고 이거 타고 쭉 왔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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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멀다 멀어.
Just laughing it up, yeah, laughing it up. Life's so sweet, I'm in a sugary dream. I step smiling like a donut, sweet and white. I should turn away, but I just can't hide.
여기도 철쭉이 <laughs> 군데군데 조금씩 있습니다.
My belly's wrapped in chubby stuff, yeah, I Weight on my mind, but this feeling can't deny.
일몰이 딱 비춰주니까 멋있습니다. 13번째인가? 13번째인가? 중봉입니다. 오늘 최고의 철쭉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제일 이쁜데? 많이 더 폈고, 더 피려고 막 저 몽오리도 있어요. <laughs> 신기한 세상입니다. 그럼 그 다음 봉우리는 드디어 백양산 저 사이로 보입니다. 저게 백양산인가봐. 솔찬이 머네. 백양산 왔고요. 640. 딱 정확하게 9시간. 지금 5시 됐고요. 이제 성공한 거죠. 하산만 하면 됩니다. 하산하는데 봉우리 4개가 남아서 이게 14번째.
등산 안 가봤. 출렁다리.
야, 이게 애진봉입니다. 야, 화장실도 있고요. <laughs> 그래서 저기 엄청나게 크고. 야, city view, 부산 city view 보고 한번. 야, 단풍도 아직 있고요. 저 뒤에 바다도 보이고요. 아파트 빽빽하고요. 그만 보고요. 아, 이건 <laughs> 이거 그냥 대충 찍고 갈라 했는데 이건 찍어야 돼. 뭘 저기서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맞춘데나 이런 걸 몰라도 돌로 된 거. 애진석입니다. 애진석? 애진봉. 애진봉. 16번째 봉우리 유두봉. 정상석이 두 개네. 저 뒤에 백양산 보이고요.
금방 해져버리네. 곧 어두워지겠습니다. 네, 봉우리 두 개 남았습니다. 삼각봉하고 갓봉. 삼각봉에 왔고요. 요놈이 정상석인가 보죠. 반대로 가보면 삼각봉 454m. 이제 한 개 남았다. 이 앞에 조망터가 있는데, 와, 이야기가 끝내주는데. 요렇게 한 번만 찍고 가죠. 마지막 봉우리, 18번째 봉우리 갓봉 406m. 이제 한 1.5km 정도 내려가면 마무리 됩니다. 800m. 아싸 아싸라.